그 그러면은 좀 요런 상상 한번 해볼까요? 그 가사노동과 관련해서 만약에 그 어느 정도 퍼센티지로 하는지 한번 체크리스트로 만든다면 좀 어떤 거를 넣었, 넣었을 때 좀 현실적으로 이거 비교해 볼 수 있을까요? 한번 해보셨?
일단 저는 만들기 싫어요.
음.
<laughs> 예전에 한번 부부싸움을 하다가 초반에 초반에 부부싸움을 하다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막 싸우다가 그 가사일 말고 이제 다른 일 이제 같이 사무실을 다녔으니까 어 공평하게 하자 이렇게 얘기를 제가 먼저 꺼냈는데 어 그러면 어 그럼 가사일도 그럼 공평하게 반대반 할까?
어, 좋아.
음.
라고 해서 처음에는 어 그래 내가 어, 많이 하잖아 반대반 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대신 꼼꼼하게 다 따져서 어 한번 나눠보자라고 했을 때 아니야 하지 말자 그냥 내가 열심히 할게.
음.
<laughs>
현명하지.
아, 어, 빨라,
머리가 빨라요.
어.
어.
빠르네.
아, 인정이 빠르네.
그래, 아,
어.
되게
인정이 빠른 게 아니지. 머리가 좋아서 아까도 <laughs> 얘기했듯이, 어,
오히려 현실적인. <laughs>
불량을 잘 빠져나가는
불, 어, 불리하겠다 싶으니까 빠진 거지.
아,
해봤으니까 아는 거야.
음,
어, 맞아요. 맞아요. 해봤으니까 하는 거예요.
해봤으니까 아는 거야.
그러니까 혹여 되게 나, 내, 내가 이 정도면 가사일 엄청 많이 하지. 너랑 나랑 반반하고 있는 거야 라고 주장하는 남성이 있다면 이렇게 리스트를 만들어 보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세탁, 세탁, 이게 가사일하면 청소, 설, 뭐 청소, 음식, 뭐 설거지, 세탁,
음. 오, 좋겠다.
육아.
뭐 그다음에 육아를 뭐 백 퍼센트 빼더라도 뭐 그다음에 뭐, 뭐 뭐냐 그거 사는 거, 시장 보기 뭐 이 정도로 나누, 이렇게 크게 나누잖아요.
음,
크게 나누면 절대 안 돼요. 그걸로 보면 거의 반반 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음.
그렇게 나누지 말고 세탁도 세탁기 돌리는 거, 빨래 분리, 분류하는 거, 뭐 개는 거, 너는 거 이런 식으로 음식 쓰레기를 쓰레기 버리기도 음식 쓰레기를 분류하는 거, 재활용 분류하는 거, 그 다음에 그거를 갖다 뭐 놓는 옮기는 거 이런 것처럼 그렇게 꼼꼼하게 하나하나 작성을 다 해보잖아요.
자, 한번 해보, 자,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없어요. 음.
상상으로. 세탁기 어떤 게 있을까요? 맨 처음에 빨래 분리하기,
빨래 분리하기, 돌리기,
그다음에 일단 돌리죠.
돌려 세탁기 돌리기.
돌리기,
그리고는 뭐지?
널기.
널기.
널기, 개기, 정리해서 갖다
그리고 개기, 개서 정리하기. 맞지?
아우, 배-
놓기.
어.
갖다 놓기가 제일 힘들어.
그 그게 제일 힘들어. 맞아.
힘들어.
어, 갖다 놓기.
<laughs>
갖다 놓기.
어, 그러면은 음식을 한다.
어. 장보 사실 음식은 장보기에서부터 시작해야 돼.
장보기부터.
어. 그리고 사실 그
장부부터.
장, 장보기.
메뉴 정하기.
그렇지.
메뉴 정하기부터 시작돼야 되거든.
장보기 전에 메뉴를 정하고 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정하는 것부터가 사실은 그 시작이죠.
어. 계획하기. 그치.
그치.
장보기 계획하기.
어, 나 그냥 장 보러 가는데.
그래도
아, 그래도 언니 우리가 은근히 다 머릿속에 뭐가 있고 없고를 생각하잖아요.
머릿속, 어.
그쵸.
우리 집 냉장고에 뭐가 있는지 없는지를 우리가 알고 있잖아.
뭐 예를 들어서 뭐 상추가 이만큼 있는데 어머 상추 맛있겠다 상추 또 사야지 하진 않잖아요.
그진 않잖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냉장고에 뭐가 들어있는지 냉동실에 뭐가 들어있는지를 안 다음에 필요가 있는 걸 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계획하기 포함해서 계획하기, 또 장보기, 그 다음에
음. 재료 씻기.
재료 씻기, 조리하기,
어, 그다음에 조, 뭐, 뭐 써는 것까지 하기 그런 거 조리하기. 그리고 차리기.
차리기, 조리도구 그 정리하기.
어, 뭐 그다음에 그리고 나서 설거지. 뭐 이런 식으로 나누면 밥 먹는 것도 엄청난 게 여러 가지.
음.
설거지도 이제 씻어서 넣고 그걸 다시 그릇
그치? 어, 말린 다음에 그릇 정리하기까지.
음.
정리하기까지.
그리고 냉장고 안에 썩은 음식 있으면 갖다 버리기, 정리하기,
음.
그렇지.
뭐 요런 거.
냉장고 정리 이런 것도.
네. 자, 그러면 그 청소하기는 그냥 청소기 돌리면 된다 그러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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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차이 있어요. 여기는 청소기만 돌려요.
아니, 아니. 아, 아니, 아니,
아,
그러니까 닦는 개념이 별로 없어요.
아니, 아니야.
어, 어, 어.
아니지. 청소기를 돌리려면 갈구적거리는 게 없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자리에 일단 넣어야 되잖아.
잠깐만요. 요렇게 하면 내가 일주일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laughs> 자, 맨 처음에 뭐가 있을까요, 그러면?
그치? 큰 물건 정
물건 제자리에
어.
어.
올려놓기.
아, 큰 물, 큰 물건 정리하기.
어.
그 큰 쓰레기들 버리고,
큰 쓰레기 버리고,
버리고.
음, 그 다음에 청소기 돌리고, 닦고,
청소기 돌리고, 닦고,
닦은 거 버리고,
청소기 통 비우기 꽉 차
그렇지. 청소기 정 청소기 그치.
통 비우고,
있으면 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비워야 될
어.
걸레 빨고,
거예요.
그치.
음, 걸레 빨아서
걸레
어,
널고.
어, 널 말리고.
널고.
환기시킨 거 정리하고, 뭐.
그치. 그렇게 하면 또 여러 단계가 나오죠.
그쵸? 또 뭐 가사 관련해서 또 이렇게 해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 한번?
어, 이제 방 정리에서는, 어, 그러니까 침실 정리
아, 방 정리.
어.
네네네.
같은 경우 이제 베개 커버 떼서 빨고 요런 거를 한번 단계로 나눠 보면 어떻게 될까? 어, 커버 빼고 새 커버 씌우고 이불 털고 매트 그 또
매트 청소하고.
청소하고 다 두들기고.
돌리고 어 두들기고
음.
음.
그런 다음에 다시 새 커버 씌우고 뭐 이런 것까지 하는 그것도 단계가 여러 개가 될 것
그것도 엄청 나오죠.
음.
같아요.
한도 끝도 없어요.
정말 정말
돌아서면 먼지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그래요.
음.
깔끔하게 해놓고 사시는 분들 보면 정말 대단한.
아니 저기라니까요. 진짜 전업주부들 전업주부 진짜 집안일 잘한다라고 하는 전업주부들 같은 경우는 창틀까지도 다 닦고 그 다음에 매일매일 욕조 닦고
음.
맞아.
세면대 닦고
욕실도 있다.
어, 욕실.
욕실도 크지.
예, 그리고 화장실 쓰레기 비우고 이런 것들도 사실 다 있어요. 근데 그런 거를 이제 우리들 같은
그러네.
때 되면 한 번씩 냉장고 싹 다
경우는 가끔 하게 되는 거지.
그쵸.
우리는 서로 서로 합의 보고 더럽게 살자 이렇게 합의.
어, 냉장고 청소하고 어,
더럽게 살자.
왜 이제는 이제는 애들이 주워 먹지 않기 때문에 어, 어, 어 그런 거예요
음, 내가 그래서 그때 본 게 그런 거였어요?
음,
언니. 그 언니가 왔을 땐 그나마 좀 괜찮은 상태에서 폭발하는 지경이 또
아, 그래요?
아,
있어. 우리 엄청 바쁠 때는
아, 그래서 올라와 봐라 그랬구나.
아. 그러면 욕실이나 화장실도 꽤 많잖아요.
자꾸 내려가지 마시라고.
그럼요.
그, 그 청결 상태를 하는 것 자체가.
음.
음.
그런 게 좀. 근데 그러니까 되게 해본 사람이랑 살 사는 게 되게 좋은 지점은 그런 것 같아요.
이거 외식은 뭐. 음,
그러니까 나도 바빠서 못하게 되는 경우들이 생기고 나도 완벽하게 다 할 수는 없잖아요.
음,
근데 그 지점에 대해서 왜 이게 안 되어 있어라는 뭐 이런 게 없는 거.
음,
왜 밥이 없어?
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왜 이거 이렇게 들어?
그런 얘기는 하면 안 되지.
어, 그래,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잖아.
그러니까
아, 그래요?
그런 얘기를 적어도 안 들어도 되는 거.
대표적으로 그런 그러잖아요. 어? 넌 집에서 하는 일이 뭐가 있다고 이것도 제대로 못하고 어?
아우, 대표적인 멘트예요, 그거.
이런 얘기들을 방송에서만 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도 하더라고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우리 애들 아빠가 그 얘기를 하진 않지.
어. 아, 그러니까 실제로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안 하는 주제는 걸 알아. 안 하는 주제는.
아니 실제로 그런
아,
주제 파악은 하고 살아.
사람들을 사람들은 많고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적어도 왜 나 밥 안 줘?
어.
라고 얘기하진 않으니까.
음,
그러니까 뭐 주말에도 사실 제가 너무 힘들면 그냥 애들 애들 밥만 대충 먹이고 그냥 알아서 먹어 이런 이렇게 하면 그냥 그냥 알아서 먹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니까.
음. 조심스럽게 멀었어? <laughs> 라고 물어보죠, 우리는.
아 멀었어.
아니, 근데 그 진짜 가장 되게 첨예하게 드러나는 가사노동의 핵심 중에 그게 뭐냐면 가장 아쉬울 때가 밥 먹을 때잖아요, 사실.
<laughs>
배고프니까.
배고플 때.
음.
꼭 그거를 그 기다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배고프면 자기가 먹으면 되잖아.
음.
왜 그러지?
근데 제 그 가사 주부 주부의 입장으로서는 그냥 막 아무렇게나 먹는 거를 꼴을 또 못 볼 때가 있어요.
다 이쪽으로 봐.
최대한 오 대 영양소를 좀 챙겨서 먹.
아,
왜 배가 막 고프다고 맨날 맨날 라면을 끓여가지고 맨날 밥 말아 먹고 그러면 그 꼴을 보기가 싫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기다려. 기다려서 뭐라도 하나 묻혀서 어 뭐라도 하나 이렇게 고기 있고 뭐 있으면 적어도 나물 한두 개 내지는 계란 후라이라도 뭐 아무 없으면 요렇게 해서 차려서 먹는 그거를 원하죠.
내가 해줄게. 음.
내 식구들이 특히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자라나는 아이들이니까 그 영양 불균형 때문에 그렇고 또 신랑도 그래요. 늙어가는 신랑이 이 영양 불균형으로 탄수화물만 과다 섭취해서 당뇨가 생긴다거나 내지는 뭐 이럴 수 있으니까 요런 생각도 하게 되는데 요거를 안 해본 남자가 생각하기라는 것은 불가능한 일인 거죠.
아, 그러니까 오빠도 자기가 챙겨 먹을 땐 잘 챙겨 먹진 않아요.
음,
근데 저는 기준을 어떻게 두냐면 아이들은 그럴 수 있어요.
음,
왜냐면 스스로 할 수 없으니까.
음,
왜냐면 스스로 자기가 뭐 오대 영양소를 챙겨 먹거나 내가 몸이 이상해 이렇게 할 수 없으니까.
음.
근데 이 사람은 성인이란 말이야.
오 대 영양소 아세요? 뭐뭐 들어있는지?
아유, 다 알았는데 까먹었죠. 뭐 지방, 탄수화물, 비타민, 칼슘,
아, 그래. 내 식단에서 내가 이거 챙겨 먹을 때 이거 어,
근데 사실 저도 잘 몰라요.
철분.
어.
아니야?
어.
아니야? 방금 얘기했는데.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렇게 따지면서 먹질 않아.
아, 그렇지.
일단.
아니 그래도 왜 대충 밥상에 뭐 채소가 좀 있어야 되고 단백질도 있어야 되고 이렇게 하듯이.
음, 음.
근데 애들한테는 나, 나도 모르게 이제 그렇게 자꾸 하게 되고 해줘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지만 이 사람은 일 한 명의 성인이란 말이에요.
그쵸, 그쵸.
자기 일은 자기 스스로 할 수 있고 자기 밥 자기가 챙겨 먹어야 하는 그 안 챙겨 먹는 게 이상한 거야.
그치.
음.
사실 그렇지 않아? 그래서 그냥 내가 뭐 내가 내 거 먹을 때 그냥 같이 먹자는 할 수 있으나 내가 굳이 안 먹어도 되는 상황이거나 이러면 네 밥은 네가 챙겨 먹는 게 우리한테는 당연한 룰이고.
음.
근데 오, 그 나경쌤처럼 그렇게 다 해서 챙겨주면 걔네들이 커서 오대 영양소 뭔지 알까요?
그래서 어.
너무 오 대 영양소에 <laughs> 오 대 영양소에
오대 영양소를 가르쳐줘야 되는 거 아닌가?
얘기를
갇혔어.
밥을 먹을 땐 챙겨 먹어라.
해주죠.
아,
틈틈이. 어? 밥에 밥만 배고프다고 밥을 너무 많이 먹지 말고 다른 반찬, 특히 나물 반찬 골고루 먹고 어, 살아있는 채소를
살아있는 채소.
어, 얼마나
웬만하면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그런 거에 고기만 먹는데.
먹어라.
그러니까 어
<laughs> 밥에 치킨 먹는데.
치킨 먹고 짜장면 먹고.
자는 틈, 자는 틈을 이용해서 라면 부셔 먹고.
어. 어, 무시고 먹고.
<laughs> 그러니까 그렇죠.
아, 식습관 선생님이라 또 그런 게 있구나.
이게 근데 이제 식습관과는 별도로 자기 먹거리를 자기가 챙겨 먹을 수 있는 충분한 성인으로서의 그 역할을 왜 못하고 뭔가 누군가가 안 챙겨주면 아 그냥 라면이나 끓여 먹어야지 이러고 그냥 언젠가는 내- 누군가가 잘 챙겨주는 사람이 있을 때까지 때우는 거야.
어, 별도로.
그렇죠.
그리고 나는 그치 때우는 거야.
계속 때우는 거야 그냥.
그리고 나는 그렇게 못 챙겨 먹더라도 걱정하지 않기로 했어. 그러면 내가 자- 자꾸 신경이 쓰이니까. 그래서 못 챙겨 먹으면 그냥 네가 못 챙겨 먹는 거지.
음.
그건 내 책임이 아니야. 그건 내 책임일 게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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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그리고 그래서 저희 집에는 막 일 분 카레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그런 거를 이렇게 한 번에 쌀 때 쫙 이렇게 사놓고 이래요. 그러면 어느 날 오빠 되게 귀찮으면 그거 그냥 챙겨 먹기도 하고.
아니, 아니. 둘 부부가 같이 이렇게 올바른 식습관에 대한 고민을 좀 해볼 필요는 있어요. 그래서 그 인스턴트나 어떤 정크푸드나 이런 거 쪽으로 이렇게 손쉽게 손이 갈 문제가 아니라 어, 둘이 협심, 합심을 해서 어, 좀 잘 만들어서 잘 먹는 부분도 하셔야지 돼요.
들었지? 좀 챙겨 먹어.
어, 생활의 질을 높이고.
그래서 그걸 시켜 먹죠.
그 그래서 이런 이런 배달 문화나 아주 손쉽게 우리가 그, 그 접근할 수 있는 것들이 여성의 여성 해방 혹은 여성의 가사노동으로부터의 해방에 큰 도움이 되었다라는 평가도
꿀. <laughs>
맞아,
그럼요.
굉장히 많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만
음, 음.
역으로.
아, 그런데 그래서 더 노동량을 높이고 있지는 않을까? 그것을 <laughs> 좀 생각은 해봐야지.
그런 또 다른 노동 착취다?
어, 또 다른, 어, 또 다른 노동이 생기니까.
아, 음,
음, 그건 아주 전체 구조에서 보면 또 그렇죠.
어.
그럼.
육아와 가사노동 관련해서 좀 마지막 한마디를 하고 싶다면? 내가, 내가 나 자신에게 하는 것일 수도 있고 내가 다른 사람에게 하는 것일 수도 있고 혹은 가장 가까운 누군가에게 하고 싶은 말일 수도 있고.
이 말이 안 맞을 수도 있는데 그냥 생각난 거는 어, 여성분들 결혼하시기 전에 그 상대 남성이 정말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밥 해주는 밥 아침에 차려주는 밥 먹고 싶어서 결혼한다. 막 이런 얘기 들으면 좀 그 사람이랑 결혼 안 했으면 좋겠다.
음.
음, 음.
그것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거 해주고 싶어서 꿈이 협부양처라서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와.
음, 그런 친구들은 해야죠.
네, 해야지.
아, 뭐 그건 뭐 자기 선택이니까
아, 오늘은 정말 할 말이 없는 날인데, 아, 난 앞으로 가시밭길을 헤쳐왔고 앞으로도 갈 길이 가시밭길이라 어, 암담하기는 해요. 암담하긴 하는데 어, 제가 원래 이런 문제를 봤을 땐 길게 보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어, 언젠간 좀 바뀌지 않을까요? 길게. 음, 환갑전으로.
그 집 미남을 좀 잘 가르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가르치는 걸로 안 될걸요.
음,
저기 마지막 황제 그 누구죠?
부이.
어, <laughs> 부이 거진 그런 느낌일걸요.
음.
아 근데 결혼하려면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는데 좀
누가 결혼을 하려면.
요즘 세대.
그 집 미남. 어,
요즘 세대.
아, 뭐, 미남이요?
어, 아들.
남편분 말고 아들.
아, 난 안 시키려고요. <laughs> 난 결혼 안 시켜요.
네.
언니는 그게
제가 도시락 싸 갖고 다니면서 말릴 거예요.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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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한다 하면 <laughs> 왜 저런 애랑 결혼하냐고.
우리 시어머니, 그럼. 아우, 아우, 절대로 안 돼.
<laughs>
인류 발전을 위해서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해요.
<laughs>
어.
음, 맞아요.
오히려 가사노동이나 자기 앞가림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은 남성이든 여성이든 좀, 좀
어, 맞아.
가지 말아야 돼. 나는 우리 딸도 그래.
가지 말, 어, 민폐 끼치지 말고, 민폐 끼치지 말고 그냥 혼자 살아라.
안 갔으면 좋겠어. 네.
<laughs> 이, 이 멘트가 좀 하고 싶으신 네, 그쵸.
음. 어, 훌륭하네요. 남자 여서가 아니라 스스로를 이렇게 단둘이 할 수 없으면
유전적인 것도 큰 것 같아요. 좀 타고난 고집 이런 거 있잖아요. 보고 할 수가 없네. <laughs> 뭐 이런 소리가 나와.
아, 가지가 계속 쳐져가고.
<laughs> 끊임없이 막
<laughs> 네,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에, 어, 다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 저희가 이번이 오 화죠. 육 화 때는 어떤 주제로 좀 이야기가 되죠?
저희가 지난 시간에 잠깐 나왔다가 어, 하다가 얘기 제대로 못한 거를 좀 제대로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죠.
음.
그래서 저희의 영원한 숙제인 시월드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laughs> 어, 우리가 도대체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시월드에 대한 얘기. 그, 어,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으실 텐데 댓글로 달아주시거나 저희 중에 아는 분의 누군가에게 문자로 남겨주셔도 되고요. 질문, 그, 아, 험담, <laughs> 어, 하소연, 그리고 정말 그 공감하는 내용 어떤 것든 괜찮습니다.
익명을 보장해 드립니다. 막 이러면서.
그래서 그 같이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이들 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런 거.
음.
음.
그쵸.
네.
아직까지.
알려지면은 좀 곤란할 수가 있어서 다 연결돼 있잖아.
음.
에스엔에스가 친척들과 나의 시월드와 다 연결이 돼 있잖아.
음.
어떻게 타고 가면 다 보잖아.
그러니까 나만 저번 주에 멍청했다니까.
아, 나쁜 년인 거지.
<laughs> 나는 심지어, 심지어 우리 큰형님이랑 패친이야.
<laughs>
근데 내가 저번 주에 그런 얘기를 했다니까 내가.
진짜? 아, 이제 어떡하면 좋아. 아유.
어, 저희 유튜브에서는 저희 방송 찾아보실 때 성역없는 수다 여벤져스라고 치면 바로 나오고요. 페이스북 페이지에서는 음성여성문화기획을 치면 그 페이지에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 페미나토크에서 그 음성 파일로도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저희 방송은 충북여성재단의 음, 후원으로 진행이 되고요. 저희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시월드에 대한 주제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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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다 수 수다 수다.